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5년 7월 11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한 주의 마감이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먼저 코스피가 0.23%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이 0.35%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고요. 코스닥은 개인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오늘 지금 신고가를 기록을 하면서 코인 시장이 또다시 한번 활기를 띠고 있는 모습이고요. 시장은 오늘 좀 좋았다가 장 막판으로 갈수록 조금씩 흘러내리면서 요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좀 주목해 봐야 될 뉴스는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RE100 정책이 있는데, 거기에 필요한 이제 전력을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을 한다, 요런 얘기가 있으니까 향후 이 신재생 관련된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다. 풍력, 태양광 아니면 수소, 이쪽이 좀 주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튼 그런 부분을 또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은 2차전지 종목들이 좀 나왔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이 일본 기업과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조금 상승이 나오고요. 바이오 종목들은 약간의 어제 상승분에 약간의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약 3% 가깝게 상승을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HLB 기업으로 돌아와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합병 시세 차익을 노리는 또 사람들이 많이 HLB 생명과학에 집중이 되면서 오늘 HLB 생명과학이 10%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어제 제가 이 합병 시세 차익에 대해서 리스크나 아니면 또 기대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합병이 만약에 확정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HLB를 살 바에는 그냥 HLB 생명과학을 사서 이 그 가치만큼 원래 같으면 필요한 돈 대비, 그러니까 우리가 엘생 몇 주가 필요할 때 LB 한 주를 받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엘생 그만큼의 주식을 사도 LB 한 주를 받았을 때 예전보다는 적게 돈을 들고 한 주를 받는 거다. 그러면 원래 58,000원짜리 LB 주식을 받는다고 치면 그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나는 58,000원짜리 LB 주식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지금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합병 반대를 표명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매수청구권 행사 예비 대기 자금이 1,500억 넘다 그러는 것 같기도 하던데, 하여튼 뭐 그렇잖아요. 그 HLB가 준비했던 자금보다 약 1,000억 원 정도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7월 말까지 회사는 방향성을 제시하든지 아니면 HLB 생명과학 주가를 끌어올려야 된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예요. 그냥 7,500원 이상 올려놓으면 반대해서 매수 청구권 행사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겁니다. 7월 말까지는 아직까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매수 청구권을 행사를 결정을 안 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정말 합병을 하고 싶으면 주가를 올려가지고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려고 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돌려놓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럼 매수 청구권 하면 7,500원에 우리가 HLB가 내 주식을 사주는 건데, 뭐 평단이 10,000원 이상인 사람들도 많지만 눈물을 머금고 7,500원에 회사 보고 사가라 막 이렇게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7,500원 이상 올려놓으면 당장 팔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매수 청구권 행사하고 내 돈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당장 팔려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매수 청구권 행사 안 하고. 그래서 지금 그런 논리 구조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군가는 HLB와 합병했을 때, HLB 주식을 받았을 때 합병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뭐 이게 세력이 의도적으로 매수 청구권 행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HLB생명과학 주식을 끌어올리는 뭐 그런적인 측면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뭐 일반적인 대기업에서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라기보단 좀 어려워, 이 작전적인 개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여튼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HLB 제약도 지금 현재 그 보험 약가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보면 이겁니다. 자, HLB 제약이 지금 보시면 시트렐린 구강붕해정이라고 요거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는 비급여였어요. 그래서 이제 보험 급여로 바꾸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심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평가 금액 이하 수용 시 급여의 적정성이 있음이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너희 가격 좀 비싸다, 조금 더 내리면 이제 보험 급여로 바꿔주겠다, 뭐 요렇게 적정성이 있다라고 얘기가 결과가 나왔다라고 보십니다. 척수 손해 변성증에 의한 운동 실조의 개선인데, 요게 국내 환자가 별로 없어요. 한 10,000명 미만인 걸로 압니다. 그 대신에 이제 약가가 상당히 비싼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1년으로 따졌을 때 한 돈 100만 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HLB 제약이 매출을 위해서 이 보험 급여 신청을 한 건데, 이게 보험급여가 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내가 이 약이 필요하지만 약이 너무 비싸가지고 안 먹고 넘어가는, 그냥 운동으로만 커버하려는 경우가 있고요. 그럼 만약에 보험이 등재돼서 약가가 낮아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안 먹으려고 포기했던 사람들도 약을 찾게 되겠죠. 그러면 HLB 제약은 매출이 좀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 연간 매출이 한 100억 원 이상 정도 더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HLB 또 공식 블로그에서 글이 올라왔습니다. 뭐 Q&A 관련된 질문이라고 답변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질문을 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저는 많은 주주분들께서 간암에 관련된 진행 절차에 대해서 궁금증이 훨씬 많고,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궁금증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뜬금없이 리라푸그라티닙 이름도 진짜 더럽게 어렵게 지은 이거를 궁금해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회사가 이걸 올렸어요. 뭐 파나진 뉴스도 올리고 뭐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걸 올리는데, 요게 얘기를 보면 단감암 그거잖아요. 이게 내년에 이제 뭐 한다 이건데, 얘들이 뭐 다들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상 결과가 좋게 나온 거를 우리가 사온 거잖아요. 그리고 얘가 신속 심사 대상이라서 지금 뭐 내년 신청하면 내년에 바로 팔 수 있는 그 구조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암이 통과가 되면 간암과 1+1 개념으로 이제 뭐 확장성을 꾀한 개념인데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면 뭐 CMC, 뭐 나는 얘가 CMC 이슈 발생하고 문제는 저는 상관이 없어요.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CMC가 신경이 쓰이지, 얘는 CMC가 어쩌든 말든 그건 그때가가 문제고, HLB는 간암이 그냥 뭐 건물의 기둥이라고 보시면, 기둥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푹삭 주저앉지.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간암이 제일 중요하고, 얘는 그냥 간암 되고 난 다음에 그래 오냐 오냐 이런 개념으로 보는 거지, 간암 제쳐두고 얘가 와 이럴 만한 재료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솔직히 별로 관심이 없게 봤습니다. 저는 조금 회사가 뭐 얘기들이 지금 뭐 HLB 얘기도 중간에 뭐 있어요. 간암에 관련돼 가지고 보면 뭐 올해 간암, 올해나 내년 뭐 요런, 올해부터 내년까지, 이게 처음에는 이 문구가 아니었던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문구를 바꾼 걸로 알아요. 그래서 간암 신약가 뭐 요렇게 돼 있습니다. 목표, 전사적 역량, 이건 뭐 맨날 나오는 단어 문구들이라서 실질적으로 이루고 나서 뭐 진짜 내가 욕한 거나 아니면 회사에 대해 문제점 지적한 거에 대해서 사과를 제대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정말 회사가 말한 대로 이루면 저는 제대로 사과를 하려고 하고요. 만약에 또 이렇게 각종 사탕발림의 이 좋은 말들로 저희를 또 화를 수그러뜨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라면 저는 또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단 뭐 그렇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뭐 점검을 하자면 우리가 이제 앞두고 있는 일정은 Type A 미팅입니다. 그러면 일단 회사 측에서는 미팅이 한다는 식으로 얘기는 했어요. 이게 FDA 측에서 답변을 받아서 얘기를 한 건지 아니면 자체적 해석인지 우리는 몰라요. 그럼 Type A 미팅을 했다고 치면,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Type A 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재신청하고 난 다음에 클래스 1, 2 받을 거로 생각을 하는데, 웬만하면 Type A 미팅에서 이제 FDA 측에서 너희 임상이 좀, 아, 임상이란다. CMC가 문제없이 서류 보완으로 끝낼 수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든지 아니면 너희 실사해야 될 것 같아 라는 뉘앙스를 풍길 겁니다. 그러니까 실사 안 하면 클래스 1이고 실사하면 클래스 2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회사 측은 대충 알 겁니다. 근데 회사 측에서 클래스 2임에도 긍정적인 말을 한다면 또 저희를 기만을 하는 거고, 이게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거든요. 지금 FDA 측에서도 이제는 CRL 관련된 내용을 이제 오픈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회사는 이제 말 함부로 못할 거예요. 만약에 CRL 내용과 다른 내용을 주주들에게 전달을 했다. 분명히 문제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요번에는 좀 진실성 있게 미팅 내용을 공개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HLB 관련된 사례도 좀 어제가 오픈됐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승인된 회사들 위주로 CRL 내용을 뭐 이렇게 오픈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게 그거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여튼 오늘도 한번 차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소폭 하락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게 뭐 큰 조정은 아니었어요. 어제 리가캠 바이오도 한 15% 이상 급등을 했지만 뭐 이 정도면 양호한 뭐 흐름이고요. 알테오젠도 뭐 지금 이 정도면 아주 건강한 조정입니다. 아직까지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보시면 뭐 로봇도 좀 빠졌고 2차전지 종목들이 좋은 모습 보였고, 그 다음에 원전주도 좀 조정이 있었고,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고, 창투사 종목들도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틱 인베스트먼트도 이것도 제가 예전에 참 좋아했던 종목인데, 자, HLB 쪽으로 돌아와서 펩은 0.12% 상승을 했고 항서제약은 0.76% 하락을 했습니다. HLB는 1.119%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한때 5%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반납을 했고요. 코스닥은 0.35% 상승을 했고 HLB 제넥스는 1.57% 상승을 했습니다. HLB 파나진은 2130원에 마감을 했고요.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hlb파나진은 지금 어제 양봉 몸통은 살리면서 또 이렇게 소폭 상승을 하면서 5일선을 위로 틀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봉상도 양봉 주봉으로 5주선을 회복을 하고 마감을 했고요. 자, 이제는 또 다시 한번 2,000원 중반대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좀 시초는 다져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파나진은 팔고 싶어도 잘 팔지 못해요. 이게 살려는 물량이 뭐 있어야 던지더라도 그 물량을 좀 비싸게 팔 텐데, 웬만하면 지금 2,100원이라서 한 1,000주만 던져도 뭐 호가창이 무너지거든요. 예, 보면 호가창 보십시오. 뭐 별로 없어요. 이거 뭐 한 5,000주만 던져도 몇 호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뭐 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HLB 이노베이션은 1,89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 팔았고요. HLB 이노베이션도 2일째 5일선을 지키면서 21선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시초는 다져놓고 마감을 했다. 주봉은 아직까지 5주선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다음 주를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HLB가 저렇게 날고 끼어도 지금 주가가 저렇게 뭐 마지막이 저런 거는 아무래도 리피싱이 아니겠나. 뭐 체제 리피싱은 아니더라도 기존에 했던 가격보다는 조금 더 낮춰서 마감을 하지 않을까. 그 사채 금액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걔를 체제 리피싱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수급이 꼬여버릴 수 있어서 아마 체제 리피싱은 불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저는 리피싱이 끝날 때까지는 55,000원 이상은 넘지 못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뭐 마지막 날엔 55,000원 이하의 마감을 할 것 같아요. 그 일주일, 다음 주 화요일이면 계산 기간이 거의 끝날 텐데, 월요일에는 뭐 55,000원 위로 올라갔다가 할 수 있지만 마지막 기산일에는 55,000원 아래로 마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는 4,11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팔고 투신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생명과학은 그나마 좀 나은 거는 떠났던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4%대까지 내려갔다가 원래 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6%대 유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6%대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일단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 외국인이 또 이렇게 사고 있다는 거는 또 조만간 한 번은 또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또 얕은 기대감은 있습니다. 개인도 많이 팔고 있고 기관도 많이 팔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 자체가 외국인이 뭐 왔다 갔다 쥐락펴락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일단 보시면 5일선 저항 걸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바닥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앞선 종목들에 비해서 얘는 아직 좀 멀어 보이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3,000원대 가능성은 열려 있고, 다만 위로 올라갔을 때 4,200원대 위로 올려놓는다면 얘기가 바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최소 한 4,000, 한 400, 500원 정도는 올라놔야 조금 이제는 더 이상 저 지하로는 내려가지 않겠다라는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실패한 지가 6월 23일, 한 7월 말 정도면 이 세부 데이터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세부 데이터 내용에 따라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정말 약발이 하나도 없었다, 뭐 이래버리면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 때문에 개인들도 매도 좀 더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미국 임상 자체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탈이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튼 얘도 LB 리피싱 끝나야 뭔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뭐 사채들 따지자면 원체 띄엄띄엄 사채가 발행이 돼 있기 때문에 걔들 일일이 리피싱 기간 다 생각하면 365일 오를 일이 없어요. 체제 리피싱 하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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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버리면. 그만큼 HLB 쪽은 사채가 다 뭐 거의 1년 내내 뭐 전환 기간이고 리피싱 구간이라서 거의 뭐 그냥 그거 생각하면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리피싱에 목매이지 마시고 HLB만 어느 정도 그 사채 포커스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은 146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도 5일선 올려놓고 마감을 했고요. 주봉상 얘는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얘도 1500원대는 올려놔야 어느 정도 그나마 뭐 어느 정도 이제 시작 조금 바닥 정도 왔겠구나 생각하고 지금은 아직까지 심해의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HLB 글로벌도 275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사모펀드 사고 끝. 자, HLB 글로벌도 오늘 5일선 위에 올리면서 마감을 했고 21선 정도까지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 양봉, 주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아직까지 5주선 탈환은 하지 못했는 상황입니다. 얘도 기본적으로는 3,200원 정도는 올려놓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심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저기서 돌아나가는 거는 5일선이 21선 가로지르면서 골든크로스 형태로 밟아주고 올라가줘야 된다.
자, 그리고 HLB제약은 18,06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사모펀드 팔고, 보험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제약은 오늘 박스 상단인 18,000원 라인까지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 기준의 박스고요. 그래서 얘도 지금 다음 주 정도면 5일선이 21선 가로지를 수 있는 골든크로스를 시도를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올라가면 18,000원이 아닌 최소 오늘 양봉 몸통은 유지한 채 5일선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앞으로 또 41선도 크로스하고 그러면서 2만원까지 올라가서 장기 평선인 이 22,000원 구간까지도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림이다. 그래서 정말 리피싱 참느라고 힘들었다. 벌써 한 달이 다 지나서 다음 주면 리피싱이 마무리가 된다. 이제 그 리피싱이 마무리되고 난 뒤부터 이 전환사채들이 주식을 전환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뭐 앞서 풋옵션 관련된 뉴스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HLB 관련된 사채들이 지금 요번 달부터 풋옵션 신청이 가능해요. 이 풋옵션을 신청을 한다고 해서 지금 이번 달에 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한 두 달 뒤인가 세 달 뒤인가 그때 돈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사도 전에랑 좀 스탠스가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진양곤 회장님이 우리의 우호적인 사람들이어서 풋옵션 행사할 사람이 없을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요 책 근래에 사채에 관련된 뉴스를 보니까 뭐 미미하지 않겠나, 그 말은 일부는 할 수도 있겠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HLB가 승인을 받으면 뭐든지 끝났다라고, 뭐 더 이상 걱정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아시다시피 특허 문제도 있고, 특허란다, 하여튼 특허 문제 맞나? 하여튼 뭐 그게 우리가 지금 2년이란 시간을 날려버렸기 때문에 시장에 진입하는 시점이 상당히 늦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중국 항서제약과 콜라보로 지금 나가고 두 약물 다 승인을 받지 않는 약물들이 병용으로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임상 데이터가 좋다고 해도 의사들이 바로 써주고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럼 로비도 해야 되고 인지도 개선을 위해서 노력도 해야 되고, 그럼 또 우리가 승인받고도 한 몇 년을 보내야 되거든요. 그러고 진짜 매출이 오를만 하면 이제 복제약들이 나온다든지 뭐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또 복제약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새로 업그레이드 되는 약물들이 또 승인을 받겠죠. ADC와 관련된 종목들도 나올 수도 있고 뭐 약물들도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럴 건데, 그래서 제가 이게 승인받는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다. 승인받으면 또 이 로비하는 자금도 또 필요할 거고, 뭐 판촉하는데도 또 돈이 필요할 거고, 여러 가지의 돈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풋옵션이 나오면 정말 이거는 머리가 복잡해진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집에서 돈을 쓸 때 어느 정도 계획이 없이 돈을 쓰면 어떻게 됩니까? 또 대출 땡기고 뭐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이 전환사채라는 게 다른 게 없습니다. 저희가 그냥 뭐 오케이 저축은행에 전화해가지고 뭐 돈 땡겨 받는 거랑 똑같아요. 결국은 이게 사채를 끌어다 쓰면 주식 전환시켜서 얘들을 익절시켜 주든지 아니면 빌렸던 돈을 또 이자 쳐가지고 다시 돌려 토해내야 돼요. 근데 HLB는 다들 아시다시피 사채로 땡긴 돈을 어디다 썼습니까? 회사 인수하는 데 다 썼잖아요. 그러니까 돌려줄 돈이 없는 거예요. 돌려줄 돈 있다고 해봤자 회사 사고 남은 돈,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풋옵션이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양곤 회장님도 민감하겠죠. 자, 그리고 HLB생명과학은 5,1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사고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투신 팔고 보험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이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해서 개인이 사고 있습니다. 기관은 엄청 던지고요. 자, 이거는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어떻게 보면 HLB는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제 말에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매 순간이 강원랜드입니다. 매번 베팅을 해야 돼요. 어떤 결정을 내릴 때는 정말 이거 생과 사를 그냥 오고 가는 것 같아요. 정말 이건 되면 좀 이렇게 불꽃 슈팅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잘못되면 원금까지 다 박살날 것 같고, 뭐 이런 순간들의 연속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HLB생명과학도 지금 그 기로입니다. 합병이 안 되면 완전 쪽박 차는 거고, 합병이 되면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럼 세력이 일단 뭐 지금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개인들의 힘으로 뭐 7,500원 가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외국인도 뭐 들어와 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 청구권 행사 안 하고 그냥 가격적으로 올라가면 더 thank you다 라는 입장입니다. 자, 일단 HLB생명과학도 5일선에 올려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평소보다 많이 터졌고요. 그러면 일단 저항자리가 6,000원 자리에 있습니다. 그럼 6,000원을 넘을지 안 넘을지 지켜봐야 될 포인트고, 주봉은 아직까지 5주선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얘도 다른 지금 뭐 만신창이 되어 있는 종목들과 비슷한 위치입니다. 오늘 올라서 비슷한 위치가 된 거예요. 5주선 근처까지 왔는 거잖아요.
얘가 만약에 기존에 많이 빠지지 않았으면 벌써 지금 오늘 상승으로 5주선 돌파하고도 남았을 건데, 그게 아니고 차트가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올라야 5주선 밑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내려온지 눈으로 체감하실 수가 있겠죠. 여튼 제가 그어놓은 오렌지색 선까지 가지 않아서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요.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진양곤 회장님이 진짜 합병을 바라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것도 또 페이크인지 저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저는 이제는 단순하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지금 HLB에서 진양곤 회장도 안 믿고 뉴스도 안 믿고 아무것도 안 믿고 그냥 내가 보고 느끼는 대로 그냥 행동하겠다. 왜냐하면 나는 거기에 따른 후회를 안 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다. 만약에 내가 팔고 올라가더라도 아쉬울 게 없다면 그 선택이 또 아쉽지도 않겠죠. 후회하지도 않을 거고. 근데 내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아직까지 선택을 못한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후회만 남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제가 생각해 보시고 내가 보는 HLB는 어떤지 생각을 해보라 그런 이유도 제 기준이 여러분들 기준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내 돈 같으면 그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겠죠. 근데 그 돈이 얼마나 큰지 알잖아요. HLB 잘못되면 지금 혀 깨물고 지금은 접시물로 코 박을 사람들 한둘이 아니에요. 진짜 큰 돈들을 다 넣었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주말은 좀 잊으시고 다음 주는 리피싱이 마무리되니까 또 어떤 장이 열릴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